저는 시어머니의 병간호를 오 년 동안 했습니다. 하루 두 시간도 제대로 못 자며 제 삶을 포기하고 시댁에 매달렸죠. 그런데 시어머니가 남긴 유언장엔 제 이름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제 앞에 놓인 건 상속 포기각서였습니다. 결혼 후 십이 년 우리는 평범한 맞벌이 부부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시어머니가 쓰러졌습니다. 치매 초기 판정이었죠. 남편 형제들은 말했습니다. 그래도 며느리가 간호해야지. 엄마 옆에서 여자가 챙겨야 해. 그렇게 저는 직장을 그만두고 시어머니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낯선 집, 낯선 살림, 낯선 가족 속에 저는 며느리 하나였습니다. 간호는 지옥이었습니다. 밤마다 불을 켜고 돌아다니는 시어머니를 붙잡고 기저귀를 갈고 욕을 들었습니다. 며느리는 밖에 나가면 안 돼. 내가 우리 집 여자니까. 시누이는 말했습니다. 언니 고생 많이 하셔야죠. 우리 엄마잖아요. 하지만 아무도 제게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병원비, 간호용품, 음식비는 전부 제 통장에서 나갔습니다. 남편은 말했죠. 나 회사 다니느라 바빠. 엄마는 내가 챙겨. 넌 며느리잖아. 오 년 후 시어머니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장례식이 끝난 뒤 가족들이 모였습니다. 큰아 주번이가 서류를 하나 내밀었습니다. 여기 서명하세요. 상속은 가족끼리 정리할게요. 서류 제목은 상속 포기각서였습니다. 오 년 동안 제가 한 희생은 단 한 줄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시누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언니는 남이잖아. 우리 가족 재산에 왜 관심을 가져? 하지만 저는 바보가 아니었습니다. 오 년 동안 제가 쓴 모든 간병비와 생활비, 의료비를 기록해두었습니다. 간병계약서, 진료기록, 제 통장 거래 내역, 시어머니가 제게 보낸 문자 메시지까지. 그리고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좋아요. 상속은 포기하겠습니다. 대신 저는 제 노동에 대한 정당한 비용을 청구할게요. 변호사와 함께 간병인 비용 플러스 희생손해 플러스 생활비를 모두 계산해 제출했습니다. 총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 시댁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며느리는 가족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남의 집에 들어온 간병인도 아닙니다. 희생을 강요하는 사람은 많지만 그 희생을 존중해주는 사람은 드뭅니다. 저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사랑 없는 희생은 미덕이 아니라 폭력이라는 것을. 변호사가 말했다.
법적으로 며느리는 상속인이 아닙니다. 하지만 오 년 동안 간병을 했다면 기여분을 주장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시댁에서 상속포기각서를 요구하는 건 쉽게 말해 당신 입 막으려는 겁니다.
좋은 마음으로 한 행동이지만 이렇게 나를 대하면 결국에 나도 계산적일 수밖에 없어지는 이 현실이 안타깝다.